이런 사주는 언젠가 부자가 될 수 있을 확률이 크다 하는 그런 사주 구성들 간략하게 한번 말씀드려 볼 테니까 사주팔자랑 한번 비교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주팔자의 밑에 줄을 우리가 지지라고 하는데 이 지지에 노란색이 일지라는 칸에 있는 분들 또는 월지라는 칸에 있는 분들, 그리고 월지와 일지에 동시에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높은 확률로 나이가 들수록 돈과 조금 연이 깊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첫 번째, 아랫줄에 왼쪽에서 두 번째 칸인 일지 같은 경우에는 사주팔자 여덟 가지 칸 중에서 나랑 가장 가까운 내 인생의 존재를 의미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과거 시대 같은 경우에는 결혼한 배우자가 내 인생에 가장 가까운 존재라고 봤기 때문에 이 일지를 배우자라고 보는데요. 그러나 요즘은 결혼을 늦게 하는 추세이기도 하고 심지어 결혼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 일지라는 자리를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가깝게 느끼는 것 또는 가깝게 존재하는 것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. 그런데 이 자리에 돈을 의미하는 토가 들어가 있다면 아무래도 그 사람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돈과 관련된 일을 할 수 있겠다라 볼 수도 있겠죠. 두 번째로 사주팔자 밑에 줄에 노란색이